안녕하세요. 귀농아재입니다. 이십 년을 한결같이 전원주택단지 개발에 힘써오면서 오직 고객만을 생각하며 기획하고 설계하는 데 정성을 다했습니다. 이번에 선보일 세컨하우스 부강단지는 만 오천여 평 규모의 백여 세대의 우주선 모양의 스마트하고 우주적인 느낌으로 기획한 혁신적인 힐링 단지입니다. 단지 내 다섯 코트의 테니스장과 주변 산책로는 힐링과 휴식을 테마로 한 힐링 단지입니다. 스페이스하우스 힐링 단지는 세종시 오생활권에서 차량으로 사 분 거리이며 남청주 아이씨까지 오 분 거리, 청주 시내까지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부강은 중부권 최대 물류단지가 있어서 이미 사통팔달의 교통망이 구축되어 있으며 오생활권을 끝으로 세종시 행복도시의 도심지 개발이 마무리되면서 부강 쪽으로의 발전은 필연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. 스페이스하우스는 우주적인 느낌과 스마트한 내부 시설은 냉난방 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view를 강조한 통유리는 자동화 커튼 시설로 편리성과 프라이버시를 강조하였습니다. 세대별 수영장은 아이들과 함께 물놀이를 즐길 수 있으며 세대별로 설치된 에메랄드 그린 편백 담장은 세대별 힐링 공간이 보장되고 잔디마당에서는 바베큐 식사와 함께 환상적인 야유 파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단지 내 어린이 놀이터는 아이들의 천국이 될 것이며 컬러풀한 테니스장의 운동시설은 입주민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어줄 것입니다. 주변의 숲속 자연경관은 도심지를 벗어나 새로운 세계의 여행을 느낄 것이며 도심지와의 짧은 접근성은 병원이나 쇼핑, 교육에 있어서도 편리성을 더해 줄 것입니다. 일억대 작은 돈으로 나만의 힐링 세컨하우스를 갖는다면 가족에게 큰 선물이 될 것이며 안정된 텃밭과 캠프는 나만의 최고, 최고의 유원지가 될 것입니다. 귀농아재가 기획하는 우주선 힐링 캠프 하우스 단지의 멋진 연출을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